가나안 땅을 향해서 가는 겁니다. 그런데 해변가로 바로 가면 갈 수 있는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지 않으셨어요. 길을 돌이켜서 홍해 길로 인도하신 겁니다. 이유는 딱 두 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설명하기 위해서, 그리고 이 소문을 통해서 온 땅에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 증거되기 위해서, 또 하나는 뭡니까? 구원받은 백성이 싸우지 않고 승리하기 위해서 홍해 앞에 섰습니다. 이 소문을 바로가 들었어요. 그러니까 마음이 변해서 애굽에 있는 모든 군대를 동원해서 이스라엘을 잡으러 오는 겁니다. 앞에는 홍해, 뒤에는 막강한 애굽 군대. 이것보다 진퇴양난이라고 합니다. 둘 중에 하나예요. 강으로 들어가든지 죽든지 둘 중에 하나입니다. 위기가 닥치니까 하나님 말씀이 없어지고 사람 말만 가득해요. 하나님을 불신앙하고 모세를 원망하고 애굽으로 돌아가자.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 우리를 여기서 죽게 하느냐. 차라리 애굽에서 종살이 하는 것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낫다. 길은 하나뿐이에요. 가느냐 죽느냐. 많은 사람이 원망 불평하는데 언약 잡고 기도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게 바로 모세입니다. 어려움에 닥치면 두 종류 사람이 나옵니다. 원망하고 불신앙하는 사람, 능력을 믿고 기도하는 사람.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은 10절에서 우리 12절 같이 읽어봅시다. 바로가 가까이 올 때 이스라엘 자손이 눈을 들어 본즉 애굽 사람들이 자기들 뒤에 이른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심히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부르짖고 또 그들이 또 모세에게 이르되 애굽에 매장지 없어서 당신들이 우리를 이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어찌하여 당신들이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우리에게 이같이 하느냐. 우리가 애굽에게서 당신에게 이른 말이 이것이 아니냐. 이르기를 우리를 내버려 두라. 우리가 애굽 사람을 섬길 것이라 하지 아니하였더냐. 애굽 사람을 섬기는 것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낫겠노라.
원망하고 불평하는 사람. 그런데 기도 사람 모세는 기도하지 않아요. 우리 13절 14절 합독합시다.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어다. 모세는 벌써 영적 사실을 알았습니다. 영적 비밀 아는 사람은 어떤 경우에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모세는 호렙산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했어요. 하루는 양을 치는데 떨기나무 가운데서 불이 붙어서 타는 거예요. 자세히 보니까 불길만 있지 나무 타지 않아. 여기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모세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곳이니 발에서 신을 벗으라. 이때 하나님은 뭐라고 합니까? 내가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고통한 것을 내가 보았다. 내가 너를 보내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건져내어 젖과 꿀이 흐르는 약속의 땅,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리라고 약속했던 그 땅으로 내가 인도해 내겠다. 이 일이 이루어지기까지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고 너와 함께하겠다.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고 언약의 약속을 붙들었습니다. 그리고 애굽에서 10가지 기적으로 애굽이 무너진 것을 직접 봤어요. 애굽에서 10가지 재앙, 10가지 기적으로도 바로왕은 눈 하나 깜짝 안 해요. 그런데 문설주에 양의 피를 발랐을 때 애굽이 무너지고 바로가 항복하는 것을 봤습니다. 우리가 십자가 피 언약을 가지고 현장 나가면 지역과 가정과 산업 현장에 모든 흑암과 재앙과 저주가 꺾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땅은 신앙과 불신앙의 대결입니다. 우리가 피 언약 가지고 나가면 사단의 세력은 무너지게 돼 있어요. 십자가 피 언약 붙들 때 가문의 저주는 무너지는 것입니다. 우리 힘으로 안 되지만 십자가 언약 붙들 때 우리의 영적 문제 치유되게 돼 있어요. 이 언약 붙들고 가문의 저주 무너뜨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모든 재앙 무너뜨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럼 첫 번째 우리 알아야 할 것, 양의 피를 바르지 않은 사람은 홍해를 건너지 못했어요. 이스라엘이 이제 홍해 앞에 같이 있으니까 막다른 골목 아닙니까? 그 애굽의 막강한 바로왕이 특별 병거, 지금 같으면 최신형 탱크 전차입니다. 600승을 몰고 모든 지휘관 애굽 군인들 동원해가지고 이스라엘을 잡으러 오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홍해를 갈라서 이스라엘을 건너게 하고 애굽의 모든 군대 마차를 수장시키잖아요. 바로 왕도 애굽의 장군들도 군인도 마차도 홍해를 건너지 못했어요. 그런데 피언약을 붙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홍해를 건넜습니다. 우리가 피언약 붙들고 현장에서 승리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절대로 현실에 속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과 능력을 바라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언약을 딱 붙들어야 돼요. 바울이 모세가 뭡니까? 너희는 가만히 서서 오늘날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다시는 보지 못할 것이다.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어다. 문제 앞에 두려워하지 마시고 언약 붙들고 하나님의 능력 기다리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십니다. 천지와 만물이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있습니다. 크고 하고 작게 하고 부하게 하고 가난하게 하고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고 모든 주권이 하나님의 절대 주권 가운데 있어요. 이 언약 붙들기 주님을 축원합니다. 특별히 현장에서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는 현장에도 동일한 역사 갑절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특별히 몸이 아프신 분들 담대하게 언약 붙들고 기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모세에게 명령하지요. 뭐하냐? 지팡이를 가지고 바다를 가리키고 손을 내밀어 물을 갈라지게 하라. 하나님의 말씀이면 도전하면 돼요. 하나님의 뜻이 맞으면 믿음으로 도전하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담대하셔야 돼요. 우리는 말씀 따라 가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구원은 뭡니까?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돼요. 신앙생활은 뭐죠? 말씀 따라가는 겁니다. 말씀 따라.
두 번째, 홍해를 가른 이유가 뭡니까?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장정만 60만이라겠어요. 그러니까 여자, 노인들, 또 어린아이까지 하면 약 200만이 돼요. 200만이 홍해를 건넜는데 하나님의 계획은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목적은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가서 언약 회복하기를 원하시고 세계복음화하기를 원하셔요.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 하리라. 창세기 3장 15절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깨뜨릴 것이요 희생제사 드려라. 여자의 후손, 희생제사 피의 주인공이 오실 약속의 땅 가나안 땅, 그곳에 가서 언약을 성취시키고 이 언약을 가지고 전 세계를 살릴 축복의 사람 두 명 있어요. 두 명. 가나안 땅에 들어갈 사람이 누구지요? 여호수아 갈렙. 이 두 사람 때문에 홍해를 가른 겁니다. 나머지는 홍해를 통과했어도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광야에서 불신앙 때문에 다 죽었습니다. 그 무리 가운데 가나안 땅에 들어갈 사람이 있기 때문에 홍해를 가르셨어요. 하나님은 우리가 237 힐링 서밋 언약을 붙들고 있기 때문에 축복하셔야 할 이유가 있는 사람인 것을 깨닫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가 어찌 이유가 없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 안디옥교회를 축복하셔야 할 이유가 있고, 우리 중직자를 살려야 할 이유가 있고, 산업인들 산업의 유일성의 축복 부어주실 이유가 있다 이 말씀이에요. 가데스 바네아에서 열 정탐꾼들이 불신앙하지 않아요. 우리는 못 들어간다. 산이 험하고 거인들이 살고 군인이 많고. 이때 여호수아 갈렙이 고백하지 않아요. 우리가 홍해를 가르고 온다는 소문을 듣고 군인들은 다 도망가 버리고 그 땅 백성들은 간담이 녹았다. 가면 된다. 이 이유를 깨달았어요. 하나님은 그래서 그 200만이라는 수 때문에 한 것이 아니고 언약 붙든 여호수아 갈렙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언약을 성취시키고 이 언약을 전 세계 전가할 이 두 사람 때문에 홍해를 가르셨습니다.
이 축복을 깨닫기를 주님을 축원합니다. 우리는 언약 잡아야 돼요. 하나님께서 초대교회를 왜 축복했습니까? 복음 회복해야 되기 때문에. 안디옥교회를 왜 축복했습니까? 선교 문을 열어야 되기 때문에. 로마 교회를 왜 축복했습니까? 세계복음할 제자를 세워야 할 교회이기 때문에. 우리 안디옥교회는 복음 회복하는 교회입니다. 우리 교회는 선교하는 교회입니다. 우리 교회는 세계복음할 제자를 세우고 Remnant 키우는 교회입니다. 오늘 내가 주보에 칼럼 썼는데 잘 보셔야 돼요. 하나님은 언제든지 말씀할 때 뭐라고 합니까? 나는 누구다? 그렇잖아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요셉의 하나님이니. 이 말은 무슨 말이죠? 우리를 통해서 언약이 계속 전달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도착하면 이 소문이 온 땅에 퍼져요. 하나님의 방법은 237 살리는 것입니다. 지금 바이러스가 전 세계를 강타하고 있는데 팬데믹, 이 시대가 지나가면 지금까지 우리가 겪어보지 못한 새로운 세계가 오게 돼 있어요. 많은 학자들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모든 삶의 스타일이 바뀌는 겁니다. 바이러스는 국경도 없습니다. 여권도 필요 없습니다. 근데 우리가 알아야 돼요. 바이러스보다 더 무서운 영적 문제. 영적 문제는 국경도 세대도 지역도 없습니다. 전 세계를 강타하는 거예요, 지금. 정신병, 중독, 마약, 타락, 복음으로 막아야 돼요. 하나님께서는 홍해 가르는 그 소문이 가나안을 통해서 전 세계 하나님의 살아계신 그 능력을 증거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은 237 살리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지금. 우리는 이 생명의 메시지, 부활의 메시지 가지고 온 땅을 살려야 돼요. 그래서 내일부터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6시부터 6시 30분까지 부활주일 특별 새벽기도 합니다. 주제가 뭐냐? 사도행전 17장 31절. 부활로 믿을 만한 확실한 증거를 주셨느니라. 부활의 메시지가 증거되는 곳에 귀신들이 떠나갔습니다. 부활의 메시지 증거되는 곳에 불치병자가 치유됐습니다. 부활의 메시지 증거되는 곳에 영적 문제가 해결됐습니다. 부활의 메시지 증거되는 곳에 문화 흐름, 영적 흐름이 바뀌었습니다. 이걸 찾아내야 돼요.
하나님은 언약 가진 자는 싸우지 않고 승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통과하고 가나안 땅 가는데 싸워서 승리한 것이 아닙니다. 여리고성이 무너지고 홍해가 갈라지는 이 소문 듣고 이스라엘 가나안 땅 사람들은 벌써 간담이 녹았다겠어요. 간하고 담이 녹아버리면 일어서지도 못하고 걷지도 못합니다. 싸울 상대 안 돼요. 좀 약삭빠른 지도자들은 다 도망가 버리고 없어요. 우리는 싸워서 이기는 것이 아닙니다. 복음 가지고 살리는 사람들. 우리는 영적 싸움, 살리는 싸움, 선한 싸움을 하는 것입니다. 한 번도 겪어보지 않는 시대의 문제 앞에 우리는 답 가진 증인으로 선 겁니다. 그리스도로만 이 문제 해결될 줄 믿습니다. 언약 가진 자로만 해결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능력 있는 사람을 찾는 것이 아닙니다. 언약 가진 자를 찾고 계셔요. 하나님은 큰 그릇을 찾는 것이 아닙니다. 깨끗한 그릇을 찾는 거예요. 능력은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다. 그리스도가 증거되는 곳에 삼저주가 무너질 줄 믿습니다. 우리 언약 잡고 가면 사탄의 세력은 결박되게 되어 있습니다. 언약 잡고 가면 모든 저주와 재앙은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언약 잡고 가면 하늘보다 축복이 오게 되어 있습니다. 질병 가운데 우리 성도들 두려워하지 마시고 언약 붙들고 기도하여 영적 힘 얻기를 여러분 축원합니다. 또 낙심 버리는 사람들 필요 없어요. 하나님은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옆 사람 축복합시다. 하나님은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스도면 충분합니다. 이거 붙드셔야 돼요. 우리는 우리가 가진 영적 배경을 알아야 돼요. 우리의 배경은 세상이 아닙니다. 성삼위 하나님께서 우리의 배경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시고 만물을 주관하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으로 역사하셔요. 그리스도는 지금도 삼저주를 무너뜨리고 삼구원을 이루시는 겁니다. 사탄의 손에서, 재앙에서, 저주에서 우리를 해방시키는 거예요.
바로는 사탄을 상징합니다. 애굽은 세상이고 노예는 저주요. 여기서 지금도 이 일을 하고 계셔요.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 배경이 보좌이기 때문에 주의 천사를 동원하사 지키고 보호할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는 또 하늘로 권세가 있어요. 내가 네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능력을 제할 권세를 주었노니 믿는 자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 담대하게 기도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가문의 저주는 무너질지어다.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모든 질병은 치유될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모든 재앙은 무너질지어다. 권세 사용하셔야 돼요. 그리고 우리는 영적인 힘 얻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 붙들고 단을 쌓고 힘 얻는 것, 이것이 유일한 답입니다. 시간 정해서 하루에 한 번만이라도 기도로 영적 힘 얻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단은 두려움, 염려 줘서 무너뜨립니다. 우리는 말씀과 기도로 영적 힘 얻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 되리라. 문제 있습니까? 문제 가지고 기도 속으로 들어갔어요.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 함께 하시고 성령은 지금도 역사합니다. 우리가 기도로 영적 힘을 얻으면 무슨 문제를 만나든지 어디 있든지 아무 상관없어요. 모세가 그 영적 힘 가지고 있으니까 홍해 앞에 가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너희는 가만히 서서 오늘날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본 애굽 사람을 다시는 보지 못할 것이다. 너희는 가만히 서서 기다리라겠어요. 왜 홍해 앞입니까? 하나님의 능력을 설명하는 겁니다. 이 힘을 얻어야만 가나안 땅도 들어갈 수 있고 가나안 광야도 통과할 수 있고 가나안을 정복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 영적 힘 얻어야 현장을 살리고 현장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우리 렘넌트들 학업 현장에, 우리 성도들 산업 현장에 가는 모든 곳에 하나님 나라 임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이 기회요. 지금이 기회입니다. 내가 지금 힘 얻으면 현장은 살리게 돼 있어요. 내가 오늘 힘 얻으면 내일은 변화되게 돼 있습니다. 우리가 힘 얻으면 이 영적 힘은 온 땅에 증거되게 돼 있어요. 이 축복을 가지고 승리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 하나님, 하나님의 능력 붙들고 강단 말씀 붙들고 기도 단을 쌓게 하여 주시옵소서. 위로부터 주시는 영적 힘 가지고 모든 사람, 모든 현장 살리게 하시고 특별히 낙심해 있고 두려운 사람들에게 답을 주는 증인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퇴양난에 빠져서 두려워하고 낙심하고 원망할 때 모세가 하나님 말씀으로 답을 주고 영적인 힘을 가지고 살려냈습니다. 시대의 문제 앞에 답 가진 증인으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시대 살릴 증인되게 역사해 주시옵소서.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 세계 가나안 땅 족속에게 애굽에 하나님의 능력을 설명하기 위해서 이스라엘을 홍해로 불러 모았습니다. 영적인 힘 얻어야 이스라엘의 광야를 통과하고 가나안 땅을 정복할 수 있습니다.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충만, 언약 붙들고 위로부터 주시는 영적인 힘 얻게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현장에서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는 모든 현장에 성령께서 바람같이 불같이 역사하사 위로부터 주시는 영적인 힘 얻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의 질병 가운데 우리 성도들 영적인 힘을 얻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렘넌트들 영적인 힘 가지고 학업에 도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중직자 산업인들이 영적인 힘 가지고 산업에 도전하게 역사해 주시옵소서. 우리가 간 곳에 흑암재앙 저주가 무너지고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이 기회요 지금이 기회임을 믿습니다. 우리는 한 번도 겪어보지 못한 시대의 문제 앞에 답을 주는 증인으로 섰습니다. 예수는 그리스도시요 모든 문제 해결자임을 믿습니다. 237 살리고 이 시대를 치유하며 후대를 서밋으로 세우는 증인들로 세워지게 역사해 주시옵소서. 보혜사 성령이여 역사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홍해 앞에 세우셔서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게 했습니다. 이 능력을 체험해야만 광야를 통과할 수 있고 가나안을 정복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이 영적 힘을 우리에게 부어 주시옵소서.
강단 말씀 붙들고 기도로 힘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강단 말씀이 한 주간 동안 현장에서 모든 만남과 사건과 일에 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붙들고 단을 쌓는 것이 인생의 답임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적 힘 얻으면 어디 있든지 무슨 일을 만나도 문제가 안 된다는 사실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삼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주의 천사가 가는 곳에 함께 하시고 가는 곳에 하나님이 주신 권세로 흑암이 무너지게 역사해 주시옵소서. 이 영적 힘 가지고 산업에 도전하게 하시고 이 힘 가지고 학업에 도전하게 하시고 이 힘 가지고 현장에 도전하게 역사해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